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슛!
다시 한번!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라비오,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페데리코 키에사, 다닐로. 자, 오른쪽 봤어요. 아드리앙 라비오 오른쪽 측면으로 크로스합니다.
있어요!
헤더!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두샨 블라호비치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이 골은 큽니다. 커요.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는 골이거든요. 이제 이 기세를 더욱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조금 멀리 걷어냈으면 좋았을 텐데요. 중거리 슈팅! 슈체스니 선방! 잘 막아냈어요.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슈체스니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공 받아냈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때립니다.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한 골 내주고 곧바로 따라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대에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환상적인 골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모로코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실점으로 분위기가 떨어질 수도 있었는데 빠르게 잘 만회했어요. 이대로 흐름을 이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음바페 역습입니다. 뤼디거, 도메니코 베라르디 끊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보누치 찔러주는 패스. 아, 잘 찼어요. 도메니코 베라르디. 아, 이어지는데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역전골! 여기서 들어갑니다. 이제 한 골 앞서 나갑니다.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죠. 얼핏 보기에는 쉬울 것 같지만 저렇게 호흡을 맞추기는 상당히 어렵죠. 상대 수비보다 일찍 움직이면 옵사이드에 걸리게 되거든요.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이 일품이었습니다.
한 점 앞서 나갑니다. 열려 있는데요. 슈팅!
아우!
오, 날카로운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
와, 지체 없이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준비 동작 없이도 아주 강한 슈팅 보여주네요.
모로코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빨리 걷어내고 싶을 텐데요. 보누치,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두샨 블라호비치 왼쪽 측면으로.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보누치, 마누엘 로카텔리, 다닐루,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패스 빠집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드리앙 라비오. 아, 이걸 놓치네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음바페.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이어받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도메니코 베라르디. 스루 패스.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에두아르도 헤더! 들어갔습니다. 따라붙습니다. 또다시 동점. 전반전 끝났습니다. 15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Substitution for Morocco. Number 18, Antoine Griezmann.
후반전 킥오프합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10, Neymar.
보누치, 라비오, 알렉스 산드루.
좋아요.
뒷공간으로 소피앙 암라바트, 네이마르, 지쿠, 스루 패스 빠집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역습인데요. 제쳤습니다. 두샨 블라호비치. 위험했습니다. 방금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지쿠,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자, 역습 기회입니다. 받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2,306.
아드리앙 라비오 공간을 노립니다. 때릴 수 있을까요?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밀리크 패스 좋은데요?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지쿠 오른쪽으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음바페, 지쿠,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끊어냅니다. 뤼디거 직접 치고 나갑니다. 슈팅 슛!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Substitution for Morocco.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Number 15. Number 4. Number 8.
오른쪽 잘 봤습니다.
Coming on the field.
제치고 나갑니다.
Number 7.
메시!
Lionel
키퍼의 좋은 수비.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Messi. Number 13.
리오넬 메시 팀의 주장입니다.
Number 11.
경기를 이끌고 있는데요.
Substitution in progress.
전진합니다. 음바페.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공간으로 패스. 찔러 넣었습니다. 슛! 역전! 역전골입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포그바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패스를 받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차분하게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수비를 꿰뚫는 스루 패스로 결정적인 노마크 찬스를 만든 것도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포그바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아주 중요한 골이에요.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골, 이렇게 나오네요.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리자라쥐 길게 보냅니다. 네이마르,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옵사이드군요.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음바페, 음바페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끊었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자, 역습 기회입니다. 아, 아쉽네요. 레안드로 파레데스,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슈팅! 슈체스니 선방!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집중해야 됩니다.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떤 전개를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경기 종료 휘슬. 한 골 차로 어렵게 승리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앙을 노린 공격 전술이 좋았어요.